강아지 간식 총정리 영상입니다. 립츄, 덴탈껌, 덴탈케어, 햄스터 덴탈껌, 그리고 사료까지 다뤄봅니다. 오 위입니다. 더독 립츄는 강아지들의 dental care를 위한 맛있는 갈비껌 간식이에요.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치킨맛 립츄를 만나보세요. 건강한 치아관리에 도움을 주고 기호성도 최고랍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데이스포 와이즈 삼 점 육 오덴탈 브러쉬 덴탈껌으로 우리 댕댕이의 건강한 치아를 만들어주세요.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된 만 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종합 영양 간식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댕댕이들의 건강한 치아를 위한 특별한 선물. 펫봉봉 덴탈껌으로 입냄새 걱정 없이 상쾌함을 선물하세요. 지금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햄스터 이갈이 간식 윔지스 칫솔 모양 덴탈껌 여섯 개. 토끼와 기니피그에게도 좋은 간식이에요. 건강한 이빨 관리에 도움을 주고 맛있는 즐거움까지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아스쿠 펠리쿠치나 소프트 사료와 맛있는 간식 세트가 사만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부드러운 사료 삼 종 중 선택하고 저키와 큐브, 덴탈껌까지.